안녕, 카딩이에요. 제가 지금 오늘은 제가 재밌는 이게 실험같이 했는데, 얘는 지금 다이소에 압축 마스크팩이라고 해서 팔거든요. 네, 지금 그거를 제가 화연이한테 옛날에 받았는데 아직까지 안 쓰고 있어서 어떤 건지 모르겠어서 한번 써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했는데 지금 얼굴에 하고 있거든요. 이게 전 물티슈인 줄 알았어요. 그냥 압축 마스크팩인데 어차피 에센스도 안 들어있고 그럴 거 아니에요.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거든요. 전 이렇게 단품만 받아서 어차피 물에 넣는 것 같아가지고 물에 넣었거든요. 근데 물에 넣는 건 맞는데 이게 어차피 에센스도 안 들어있을 거 아니에요. 물에 넣는 거니까. 에센스가 들어있어도 물에 넣으면 다 풀릴 텐데 어차피. 그래서 이거 그냥 물티슈겠다 했는데 마스크팩이더라고요. <laughs> 저는 지금 이걸 붙였거든요. 그래서 얼굴에. 왜냐면 세수 대신 쓸 수 있을 것 같아서. <laughs> 이렇게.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해요. 이거는 한순간도 놓치지 말고 보세요. 들어갑니다. 보세요, 보세요. 바로 불거든요. 이렇게 불어서 보시면 이게 물티슈인 줄 알아. 누가 봐도 물티슈잖아요. 그냥 이렇게 보시면. 근데 구멍이 뚫려 있는 거예요. 나름 생긴 것도 마스크팩 같이 생겼어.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거든요. 이게 <laughs> 물이라서 이걸 화장실 가서 붙여야 돼요. 이게 물이 없으면 안 붙는데 여기는 물 떨어지잖아요. 그래가지고 두 겹으로 붙여볼까요? 지금 이렇게 했습니다. 얼굴에 또 붙여볼게요. 두 겹으로. 떨어지지 않게 붙여봅시다. 잠깐 물 떨어져! 그래서 밑에 물은 닦으면 되니까. 이게 근데 좀 저한테 큰 건데 크거든요. 이게 좀 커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볼 쪽. 근데 좀 크게 생겼어. 자, 일단 붙여볼게요. 두 겹을 붙일 줄이야 내가 마스크팩을. 아, 마스크팩은 아니지만 마스크팩이라고는 하는데 에센스도 안 들어있고 마스크팩에 그런 거잖아요. 그러니까 마스크팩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이거 세수 안 했을 때 이거 붙이고 있다가 좀 이따 뜬 다음에 세수하면 <laughs> 아니 그냥 이렇게 얼굴 그냥 살짝만 이렇게 흡수시켜주면 될 것 같아요. 제 얼굴에 붙였거든요. 좀 미라 같은데 이게 나름 코 덮는 것도 있고 얼굴을 이렇게 보여줘야 되는데 얼굴 못 보여주니까 내가 답답해 죽겠네. 지금 두 겹을 붙였는데 느낌은 그냥 마스크팩 붙인 느낌인데 그냥 물 마스크팩? 금방 마를 것 같은 느낌? 그리고 되게 촉촉해요, 물이라서. 여기다가 뭐 에센스 얼굴에 바르고 이거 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나는 이거 추천해드리는데 나 이거 물티슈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여행 같은 데 가실 때 이렇게 조그맣잖아요. 이 정도 크게만 하거든요. 이렇게 크게 그냥 물만 있으면 되니까 물티슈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휴지처럼 이게 재질인데 좀 좋아요. 이거 그냥 물티슈로 쓰세요. 이거 떼볼게요. 지금 두 겹 붙인 상태거든요. 진짜 뻥 아니라 제가 두 겹을 붙였어요. <laughs> 두 겹을 붙였는데 이렇게 나름 꽃 없는 것도 있고 근데 좀 커요. 이렇게 저한테는. 그냥 이거는 그냥 물티슈로 쓰시는 걸로 이렇게 하고 물 좀 짠 다음에 그냥 물티슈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 막 손 닦고 거울 아니면 얼굴에 이렇게 붙였다가 이렇게 물 좀 짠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지금 거울을 닦고 있거든요. 저는 거울을 닦았는데 이렇게 거울 닦고 책상 닦고 뭐 휴대폰 닦고 등 닦고 막 바닥 닦고 이런 용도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이게 휴지처럼 그렇게 금방 찢어지진 않거든요. 이거는 그냥 좋은 물티슈였던 걸로. 그냥 물이니까. <laughs> 그냥 물이니까. 그래도 재밌는 아이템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대신 좀 이거는 무조건 화장실 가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지금 물 받아냈거든요, 저희 집? 제 방? 물 받아냈기 때문에 이거는 화장실 가서 하시는 걸로. 오늘의 카딩의 리뷰였습니다. 안녕!